의도적으로 will 보도록 할 거다. 당연히 셀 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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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의도적으로 will 보도록 할 거다. will, will root입니다. Will root는요, 의도적으로 뭐뭐 하도록 할 거다 입니다. 여러분이 우리나라 말이라고 이 의도적으로 뭐뭐 하도록 할 거다, 즉 의도적으로 will 보도록 할 거다, 이건 놓치지 마세요. 하나라도 이거 다른 건 암송 안 해도 좋은데 이런 건 반드시 암송해야 돼요. 우리나라 말을 먼저요. 의도적으로 will 보도록 할 거다. 이 말은요, will은요 의도적으로란 말이 반드시 들어가요. 뭐뭐 하도록 할 거다. 다음에 당연히 셀 거다. 돈 많이 벌어가지고 위에 imagery 보세요. 의도적, 의도적으로 높은 하늘 위를 쳐다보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살아라. 그래서 돈 많이 벌어서 당연히 돈 많이 셀 거다. 당연히 뭐뭐 할 거다 할 때는 반드시 shall을 쓴다고요. 아시겠죠? 어떤 친구는 그럽니다. 어, 원장 선생님, 당연히 뭐뭐 할 거다 이 shall과 의도적으로 뭐뭐 하도록 할 거다 will, 이거를 그 설명하시는데 주어의 뜻과 상관없이 당연히 뭐뭐 할 거다 그럴 때는 shall을 반드시 쓰라고 그랬고, 예, 주어의 뜻, 주어의 의지가 표현되는 말로는 의도적으로 will 보도록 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will을 쓴다. 그거는 다른 선생님이 별로 안 가르쳐 준 것을 선생님이 가르쳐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 어떤 그 또 친구들이 질문하는 것은 그래요. 그러면 도대체 will이나 shall이라고 하는 게, will이나 shall이 단순히 will과 shall의 차이점이라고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잖아요. 미국식 영어에서는 대부분 will을 사용한다. 어, 그러니까 will을 사용하니까 shall은 안 쓴다. 그렇게만 이제 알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왜 자꾸 will의 특별용법이 나오고 shall의 특별용법이 나오고 조동사에서 뿐만이 아니라 시제에서도 또 나오고 거기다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저, 어? 단순 미래, 의지미래 막 will, shall의 용법 막 이런 것들까지 들이대는 선생님도 있어요. 아직까지도.
여러분이 알다시피 그 단순 미래, 의지 미래 이런 것은요, 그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은 그게 뭔 말인지 몰라요. 단순 미래, 의지 미래 그런 말을 쓰지를 않아요. 여러분들이 뭐 옛날에 뭐 저, 저 요즘에도 어느 선생님들은 뭐 쌀, 보리, 보리, 쌀, 쌀, 쌀 해가지고 뭐 살길길, 윌살살, 살살길, 살길살 막, 아, 막 달달달 외우라고 그래. 그런 거 영어에 없어요, 여러분. 두 번째, 어, 아니 will, shall 그런데 미국식 영어에서 shall을 안 쓰고 모두 will로 쓴다 그래 놓고, 어? 상대방이나 듣는 사람의 의지를 물어볼 때는 그때는 또 shall을 쓴단 말이야. 아니 우리가 그렇잖아. 우리 춤출까요? 그럴 때 shall we dance? shall이 쓰이잖아요. 그때는 will we dance 이렇게 안 해. Shall we dance? shall을 쓴다고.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상대방이나 듣는 사람의 의지를 물어본 것뿐만이 아니라 하늘, 하늘의 뜻, 또는 신, 신의 뜻, 법률, 의무사항, 또는 성경 말씀, 또는 뭐 명령, 뭐 사람은 언젠가는 죽게 되고 죽게 되는 법이야, 뭐 이렇게, 어? 뭐 운명, 아 이럴 때는 반드시 shall을 써야 돼. 그걸 보고 shall의 특별 용법이라고 그래. 근데 또 어, will의 특별 용법, 말하는 사람의 의지나 주장이나 고집이나 뭐 이런 거, 뭐 거절, 뭐 명령, 아이고 헷갈리고 복잡해요. will의 특별 용법도. 근데 도대체 이 선생님이 삼십구 년 동안 학생들에게 오래전부터서 이 딱 이 한마디, 이 두 마디, 의도적으로 will 보도록 할 거다와 당연히 셀 거다, 그것만 붙잡고서 will shall의 용법은 다 해결된다. 오래된 얘긴데요. 옛날에 뭐 어, 샬일윌, 윌샬샬, 샬샬윌, 샬윌샬 막 이런 거 단순미래, 의지미래 할 때도 이 선생님은 벌써 이 원리를 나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연구하고 연구하고, 아니 왜 이렇게 헷갈리고 복잡해, 단순미래, 의지미래라고 하는 게. 그거로부터 출발해가지고 아니야, 전체 문장을 수많은 예문을 보고 확인을 했더니 의도적으로 뭐뭐 하도록 할 거다의 의미일 때는 will이 쓰이고, 당연히 자연히 당연히 뭐뭐 할 거다 이 의미일 때는 shall이 쓰이는 거라를 그때 중학교 이 학년 때인가 제가 그걸 발견했다고요. 거기다가 집어넣으니까 무슨 will의 특별용법도 소용없고 shall의 특별용법도 소용없고 단순미래 의지미래도 소용이 없더라, 이런 얘기예요.
어, 또 하나, 또 어떤 친구들은 will, shall 그러니까 모두 다 미래형으로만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will과 shall은요, 현재에도 쓰여요. 현재에도. 예를 들어서 사람은 언젠가는 죽게 되는 법이요. 언젠가는 죽게 돼 있어. 현재 이렇게 말을 해도요, 현재 그때도 쓰일 때도 shall이 쓰입니다. 그죠? 네. 많아요, 그런 문장들. 아마 이 will과 shall에 관한 그 특별 용법들 때문에 예문들만 해도 막 한, 한, 한 삼백여 문장이 될 겁니다. 문제로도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 점들 여러분들이 잘 좀 아시고, 아무튼 어, 어떤 말들이 오더라도 내가 강조했던 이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will 보도록 할 거다 이거 하고 당연히 셀 거다 이거 하고는 절대 잊어버리지 말라고요. 다른 선생님들이 안 가르쳐줘요, 여러분들. 이런 거 하기 전에 그냥 뭐 will의 특별용법 외워라, shall의 특별용법 외워라. 외우는 수밖에 없다. 뭘 외워, 외우기는. 예문 다시 한번 해볼까요?
I will meet her someday. I shall meet her someday.
I will meet. will이 온 것은요, 내가 의도적으로, 어, 나는, 나는 나의 의지대로 의도적으로 나는 그녀를 언젠가는 만날 거야 이 말이고요. I shall meet her someday 이 말은요, 아이고 운명적으로 자연히 당연히 언젠가는 그녀를 만나게 될 걸 이 의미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물론 이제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만은 사실은요, 이거 하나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익혀 놓으시면 내가 말했던 바로 그 will과 shall의 차이뿐만이 아니라 will과 shall의 뭐 옛날에 익혔던 뭐 단순 미래, 의지 미래 이런 것들이 이 한마디, 이 한마디 말로 그냥 머릿속에 팍 박힙니다. 그렇게 해서 말이 딱 통해지면은 그것은 will이고 그것은 shall이다. 또 will의 특별용법, shall의 특별용법 그것도 모두가 다 이 범위 안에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지 뭐 따로 그 해도 아니 왜냐하면 shall도 의지가 들어가 있고 그잖아요. will도 의지가 들어가 있으면 둘 다 다 의지라며. 그러니까 말이 그렇잖아요. 이상하잖아요. 아무튼 will과 shall은 그렇게 구별하시면 되겠어요.
당연히 무엇 무엇 할 거다. 의, shall, 은 주어의 뜻과 상관없이 무엇 무엇 할 거다 의 의미로 쓰이며 의도적으로 무엇 무엇 하도록 할 거다. 의, will, 은 주어의 뜻을 표현하는 말로 쓰인다. 또한 현재건 미래에 다 쓰이며 의문문일 때는 주어의 의지와 반대의 의미라는 점에 주목하.
미국식 영어에서는 대부분 will을 사용하기 때문에 shall은 잘 쓰이지 않는다고 하지만 상대방이나 듣는 사람의 의지, 항의, 신, 법률, 성경, 명령 등에 쓰이는 shall 이나 말하는 사람의 의지, 주장, 고집, 거절 등의 will이 특별용법으로 아직도 사용되는 것은 영어권의 사람들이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는 단순 미래나 의지미래 등의 방식이 아니라 원래 shall은 당연히 무엇 무엇 할 거다의 뜻이며 will은 의도적으로 무엇 무엇 하도록 할 거다의 뜻이기 때문임을 명심하라.
I shall meet my mom this afternoon. I will meet my mom this afternoon.
음, 여기서 지금 뭐가 나왔나요? Shall meet와 will meet지요. 그래요. Shall meet라고 하는 말은요, 자연히 만날 걸 이 말이에요. 나는 오늘 오후에 어, 자연히 당연히 엄마를 만날 걸. 이거는 나의 의지하고는 상관이 없잖아요. 그런데 밑에 있는 I will meet my mom this afternoon, 이 will meet. 나는 내가 의도적으로 오늘 오후에 우리 엄마 만날 거야 이 말이에요. 두 개의 말은 달라요. 여러분들 한번 상황을 느껴보세요. 오후에 우리 엄마 당연히 자연스럽게 자연히 만날 거야. 그럴 때는 shall meet을 쓴다고요. 밑에 있는 will meet은요? 아니, 나는 내가 의도적으로 오늘 오후에 우리 엄마 만날 거야. 이 말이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지만 우리는 shall과 will의 구별은 이 한마디, 아하알아 비법 이 한마디로 정리해요. 당연히 셀 거다. 의도적으로 will 보도록 할 거다.
Shall은요, 당연히, 자연히 뭐뭐 할 거다 이 말이고요. 의도적으로 will 보도록 할 거다. 주어의 의지가 들어가 있어요. 내가 의도적으로 뭐뭐 하도록 하겠다 이 말이에요. 쉽죠?